꽃 같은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제 막 핀 꽃잎처럼 생기있던 인생의 봄날이 있었죠. 하지만 계절이 변하는 사이 칠흑 같던 머리칼엔 새하얀 서리가 앉았고 세월은 그렇게 노을진 황혼의 문턱에 다다랐습니다. 그리고 여기 할머니의 꿈 많던 젊음을 닮은 소녀들이 있습니다. 봄볕이 따뜻한 날, 우리는 이 아이들을 만났습니다. 오늘은 상지여고 사진반 소녀들의 이야기입니다. 일주일을 기다린 주말입니다. 늘어지게 늦잠을 자도 누구 하나 잔소리하지 않을 토요일 아침. 하지만 지윤이는 일찍부터 이불까지 탈탈 털어개고 일부러 더 얼굴에 찬물을 끼얹습니다.
무슨 일일까요?
17, 한창 외모에 신경 쓸 나이죠. 그런데 주말 아침부터 부지런을 떠는 것도 모자라 예쁜 옷은 제쳐두고 딱딱한 교복 신세입니다.
교복을 입네요? 오?
오늘 지윤이에겐 어떤 하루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뭐라고 써 있는 거죠?
위치가 써 있는 것 같아요, 시간이랑.
후다닥 바람처럼 준비를 마치고 바쁘게 집을 나서는 지윤이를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도착한 곳은 원주의 한 사회복지센터. 먼저 온 친구들이 묵직한 촬영 장비들을 설치하느라 진땀을 빼고 있네요.
네.
오늘 어르신들
소녀들에게는 굉장히 큰 장비들인데.
네.
사진 찍어드리는 봉사활동 있으셔서 장비 세팅 중이에요.
아, 오.
소개가 늦었죠? 이 친구들은 상지여고 사진동아리 학생들입니다. 다 같이 교복을 맞춰 입은 모습이 참 예쁘네요.
아.
동아리는 지금으로부터 7년 전 상지 포커스필이라는 이름으로 처음 만들어졌는데요. 평범한 교내 동아리였지만 따로 사진 수업까지 받아가며 현장 감각을 익혔고 이렇게 지역 시민들을 위한 무료 사진 봉사를 펼칠 만큼 실력이 쌓였습니다. 오늘은 해마다 이어오고 있는 어르신들의 장수사진 촬영이 있는 날. 아이들이 분주한 이유가 있었네요.
원래 사진에 관심이 많았는데 또 봉사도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여기서 사진 찍으면서 봉사도 같이 한다고 해서 의미 있는 활동이라고 생각해서 여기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얼굴만 예쁜 게 아니라 말도 참 예쁘고 마음도 예쁘네요.
이제 간이 스튜디오도 제법 모양새를 갖췄습니다.
네. 네.
소식을 듣고 먼 걸음을 하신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버선발로 뛰어나가 반갑게 맞이하는 아이들.
첫 손님이세요.
오늘은 사진 동아리 외에도 봉사 동아리 친구들까지 힘을 보탰는데요.
아하하, 그러네요.
사진 잘 나오시라고 예쁘게 한복도 입혀드리고요. 무릎을 맞대고 앉아 종알종알 말동무가 되어드리기도 합니다.
아, 저희 오늘 사진 촬영 동아리 오는데 저희도 봉사 동아리다 보니까 같이 하면은 더 의미 있고 할머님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서 같이 나왔어요.
어쩜 이렇게 기특한 생각만 할까요?
아, 참 기특하네요.
낯설고 어색할 법도 한데 아이들은 가족처럼 살갑게 어르신들을 대합니다.
참 따뜻한 청소년들이네요.
아이고 딸내들 같은 게 내 손주들 같은 게 좋지요. 좋다고 귀여워요.
정말 귀여울 것 같아요.
네.
와, 이쪽에는 미니 뷰티샵이 문을 열었습니다. 평소 메이크업을 공부하던 다운이가 오늘 하루 솜씨 발휘에 나선 건데요. 뽀얗게 분칠도 해드리고 곱게 입술도 발라드리고요. 떨리는 손끝에 정성이 가득입니다.
우리 할머님 기분 좋으시겠어요.
너무 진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하려고 하는데요. 오랫동안 쓰신 사진이라서 자연스럽고 환하게 나올 수 있도록 최대한 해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만에 꽃단장인지 기억도 가물가물. 할머니는 아무래도 좀 쑥스러우신 모양이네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나 이제 아주 뭐 처녀로 크다가 시집가는 기분으로 했습니다.
아, 정말 행복하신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만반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의미가 남다른 사진인 만큼 조금 무거운 분위기가 흐르기도 하지만요. 아이들에게는 나름의 노하우가 생겼답니다.
웃겨드리거나 뭐 무슨 뭐 표정을 짓거나 뭐 개그를 치는데 그러면 어르신분들이 웃어서 딱 그때 딱 찍거나 그렇게 촬영을 해요.
본격적인 사진 촬영이 시작됐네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인생의 마지막을 아름답게 마무리하기 위한 준비 과정. 카메라 렌즈 안에 들어온 건 단지 한 컷의 사진이 아니라 누군가의 아버지, 어머니로 평생을 살아온 어르신들의 귀한 삶, 그 자체가 아닐까요?
정말 의미 있는 일이네요.
네.
아이들의 애틋한 진심이 전해져서인지 금세 정이 든 기분입니다.
아, 우리 아버님. 얼마나 예쁘게 느껴지시면 저렇게 한
네.
글쎄 난 모르겠어.
걸음에 달려와서 안아주시겠어요.
늙은이 시키는 대로만 했으니까 세상에 87이 먹도록 나이 내가 화장해보고 생전 처음에.
<laughs>
좀 우울하죠.
아우, 더 젊어 보이시는데요?
기분이 좋진 않지. 이제 죽는다. 죽을 때 가져갈 거다. 그런데 또 한끝으로는 이런 영광이 없죠. 이렇게 무료로 해주니까 미래 학생들이 이렇게 배우려고 노력하는데 동참을 해주니까 이 늙은이들이 좀 마음 놓을 수가 있죠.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네.
어르신들의 값진 삶을 증명하는 소중한 한 장의 사진이 오늘 아이들의 가슴 속에도 깊이 새겨집니다.
네.